원아웃 일, 삼 루 고승민이 한 건 해줍니다. 그리고 이 찬스 우리의 금쪽이 한동희에게 이어집니다. 아, 왜 얘한테 또 이게 걸리냐고. 타선 옮겨놨는데 또 이걸 이게 한동희한테 오는구나. 자, 다시 한번 말하지만 굴리면 널 죽여버리겠어. 어젠 내가 굴리면 널 굴려버리겠어라고 했는데 아니야, 죽일 거야. 이제는 죽는다. 진짜 쌍욕한다. 이제 내 씨, 운다. 자, 원아웃 일, 삼 루 한동희 구타수 무안타 빵빵빵 초구 볼. 그렇지. 그런 거 봐. 그런 거 아무거나 치려면 진짜 죽는다. 올해 득점권 타율 당연히 영이죠. 사 타수 무안타. 왜냐하면 득점권이 아닐 때도 안타는 없었으니까. 구 타수 무안타. 하지만 여기서 치면 되는 거예요. 그동안 우리가 구 타수 널 보면서 참아왔던 슬픔, 아픔, 허망함, 이거 하나 치면 잊어준다. 이구째 한동희가 잡아당긴 타구가 좌중간 완전히 갈라냈습니다. 한동희 이걸 해주면 되는 거죠. 전준우 이어서 고승민까지, 고승민까지 홈으로 미끄러져 들어옵니다. 이 대 영. 한동희의 적시 이 루타가 터집니다. 이걸 보여주려고 그렇게 소쩍새는 슬피 울었나 보다.